목 교정 방법이 똑바로 누워서 하는 방법과 엎드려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고객을 교정이라는 개념, adjustment 또는 카이로프락틱, 추나 모든 용어를 같이 쓰면 됩니다. 근데 고객이 눈을 감으면 안 됩니다. 항상 고객이 왔을 때 처음에는 눈을 뜨고 좌우로 보고 우로 봤을 때 어지러운지 안 어지러운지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 추골동맥에서 눌리면 어지럽거나 전체 화면이 까맣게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보일 수도 있어서 고객이 눈을 뜬다는 얘기는 긴장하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고객이 만약에 눈을 감아버리면요, 눈을 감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항상 눈은 이 고객이 처음 와서 3번에서 4번 올 때까지는 눈을 될 수 있으면 감지 못하게 하셔야 돼요. 눈을 감으면 두렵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 버려요. 그리고 첫 번째는 고객이 움직일 때 흉쇄 유도근이 나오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흉쇄 유도근이 나오면 목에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흉쇄유도근을 가라앉혀줘야 돼요. 어깨 힘을 빼라고 하든지 발에 힘을 빼라고 하면 흉쇄유도근이 떨어지죠. 다시 흉쇄유도근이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얘 자체가 내려가 있지 않으면 정면으로 교정을 하지 않습니다. 뒤로 빼고 다시 어깨 힘을 빼세요. 숨 들여마시고 숨 뱉고 후. 자, 안 빠지죠? 흉쇄유돌근. 얘가 빠져야 된다고요. 힘 빼시고 힘 빼고. 네, 다시 볼게요. 모르죠? 긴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힘 빼시고 힘 빼고. 자, 이쪽 뒤통수가 반대쪽 어깨까지 최대한 갑니다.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이 안 빠지죠? 이렇게 빠지지 않으면 정면으로 교정을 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엎드려서 합니다. 엎드려 보세요. 이렇게 되면은 흉쇄돌근에 힘이 빠지지 않는 경우에는요, 엎드려서 뒤통수가 어깨로 갑니다. 이 상태로 어깨가 떠있는 어깨를 완전히 내려주셔야 되고, 귀는 그립, 이쪽 어깨를 잡고 얘가 바닥에 내려갈 때까지 그대로 간 상태에서 얘는 치는 게 아니라 이쪽 어깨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반대로 이렇게 해서 가서 어깨가 떠있기 때문에 내려가야 돼요. 쭉 기둥 잡아주고, 그리고 머리는 그립이고 힘은 숄더 어깨 쪽에서 대각선 방향 밑으로 내려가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목 교정은 이렇게 하는 게 엎드려서 하는 방법이고요. 일어나십시오. 끊지 마시고, 자, 일단은 누워보세요. 자, 이제 똑바로 누우세요. 저분은 흉쇄돌근에 힘이 들어가서 엎드려서 있고요. 흉쇄돌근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이분이 지금 여기가 안 좋아서 했는데, 자, 옆으로 누웠을 때 힘이 안 들어가죠. 이럴 때는요, 툭 가볍게 힘 빼고. 자, 요게 바로 누워서 하는 교정 방법입니다.